애들을 다 모여라 켜놓고 잠만 자면 웃자는겨. 에이! 뭔데 이리 시끄럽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머니.
내는 몰랐다. 당근이 뭐고? 쉽지 못해 살았다 이가. <laughs> 거래 들어봤다.
언제요?
언제요? 한 사십 년 됐나? 딱 한 번 했다. 괄시를 해? 그 대목은 빼라.
그러면 이혼하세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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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다. 무식이라 겠습니까? 내 이제는 참말로 못 참는데. 내 돈 오십억 내놓으라고 했다. 와.
니 오십억 있었나?
있었지?
어디 있었는데?
네 재산 속에 묻혀있다 이가.
뭐라고? 내 재산 속에 있다고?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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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십구 년간을 요래 요래 살으십니다. 그게 어디 영감 혼자 모은 재산입니까? 알뜰살뜰 절약한 결과인데 내를 이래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 무엇을 이혼해 주소! 이상! 이 연약한 여자가 언제 당신을 때렸단 말이겨? 철로 만든 공룡? 그래, 내가 철로 만든 공룡녀를 했다. 와? 영감탱이 하늘이 무섭지 않나? 어, 참말로 저런 인간이 어디 있노? 아무 일도 아니라는 뜻입니까? 벗어 벗어 정신 차리소. 아이고 이놈의 세상이 우찌 될라고 돈 앞에서는 부모 자식도 없다더냐? 아이고 좀 쉬었다 해라.
어,
손님 오면 하고 안 오면 안 해도 되는 기다. 집구석에 찾아오면 그게 다 손님 아이가. 아이고 저것도 지혜비 닮아갖고 날 무시하네. 그냥 마열 응? 아이고 이놈아들아, 그건 그냥 마열 으가 아니고 그냥 막 열어라 하신 거 아이가. 그거 봐라, 이제는 내를 무시하지 말 그래. 이제는 내를 무시하지 말 그래.
아차, 그, 저, 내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네. 아이고 또 무식하다 말하려고.
맛있는 것도 사 먹이고 싶대. 어, 당신 그 짜장면 좋아하지?
영감은 참말로 나쁜 사람이요. 편에만 같이 살지.